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이영지 무대 보고 가자.
이영지.
기대는.
역시 근데 너무 프로더라. 너무 프로라서 나는 립싱크 하는 줄 알았어.
어.
근데 이번에 확실히 뭔가 많이 보여, 이 갈고 나온 것 같으시.
어.
오케이.
메이저
엄마나 힙합 관둘게. 혼자서만 도태된 것 같아. 다들 폭주 터뜨리고 벌레 축제. 다리 떨지 말고 살도 빼. 동네 창피스러워.
너무 잘해.
좀 빼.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에리카 바두 무대 보는 거.
아, 오, 아, 그렇게.
나는 퀸 라티파 같다.
아, 여러 가지 그게 나오고 있는데 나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 자격은 안 되지만 내가 만약 프로듀서였다면 이영지를 케이팝으로만 개 힙합 곡을 주는 거야.
미스 엘리엇.
부시도.
오.
이영지가 지금 2차부터 이런 조금 좀
그러니까 계속 좀 피아노 감성의 그런.
재즈 vibe
그거에 고감성을 했기 때문에 이영지의 피지컬과 이영지의 하드웨어면은 이거 완전
그쵸.
그냥 깨 부셔버리는 거.
깨 부셔버리는.
B.I.G., 노토리어스 B.I.G. 같은 비트를 줬어도 분명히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했으면 진짜 우리나라 난리 났을 거라고.
그쵸, 그쵸. 차라리 이영지가 아까 형이 보여준 그런 조이 베데스 같은 무대를 했었더라면 그러면 아마 좆됐을 거다.
그렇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세미파이널에서는 여기 얘기한 대로 그런 거를 한대. 그래서 요번에는 본선 처음이니까.
아, 좀 살짝 잔잔하게 잔잔마리로 깔았구나. 그러면
잔잔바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다음 주부터는 진짜 케이팝이 나오지 않을까.
짓없이 그냥 말만 많고
진짜 랩만 보면은 약간 맥 밀러 느낌도 나고, 맥 밀러 느낌도 약간 나지. 이때 이영지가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노래까지 잘해버리네. 아, 너무 완벽한 무대라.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찌겠어. I'm the only one.
이영지가 나중 가면은 국내에서 여자 루페 피아스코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왜 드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나로서는 아니 너무 완벽하잖아.
재미는 크게 못 느꼈어요.
그러니까 로한 맛이 없어 힙합에.
다 뭐 깔 게 없는 그런 거 있잖아요.
우탱 클랜 같은 그런 맛이.
아이, 나 씨발.
그런 맛이.
우탱 클랜.
아, 우리가 말 못할 그 가슴 속에 씨 없잖아.
맞아, 씨발.
가슴 속에 씨.
가슴 속에 씨 그게 약간 없어가지고 조금 어쨌든 음원으로서 너무 듣기 좋고.
되게 그냥 약간 드라이브하면서 듣기 좋은 그런 노래 같다는 느낌? 네.
무대를 너무 잘 사용을 하시네.
이영지 씨는 정말 영리하신 분 같아.
맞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똑똑해. 가사 쓰는 것만 봐도요. 그죠?
음. 네.
가사는 완전 힙합이야.
음.
거기다 가사는 완전 힙합이야.
그죠. 가사 no doubt이 진짜.
가사 no doubt이고. 그리고 랩 졸라 잘하고.
근데
랩 졸라 잘하는데 이견 있어? 없잖아.
고등 래퍼에 예전에 나와가지고 그 세 명을 참교육을 했잖아요.
아, 진짜로.
릴타치.
크게 될 인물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